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일 한올바이오파마의 주가 변동이 꽤 눈에 띄었는데요. 최근 이십사 시간 사이에 나온 임상 소식과 외국인 수급 변화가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앞으로의 주가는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한올바이오파마 주가 전망과 함께 투자 전략 팁까지 알차게 담아드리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선 오늘 한올바이오파마의 장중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장가는 이만 백 원으로 출발했습니다. 전일 종가 약 이만 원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이었죠. 이후 장 초반 잠시 이만 삼백 원까지 오르며 단기 고점을 형성했고 장 중반에는 매물이 나오면서 일만 구천구백 원 선까지 밀렸습니다. 하지만 장 후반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종가는 약 이만 이백 원, 전일 대비 일 점 영 퍼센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일선이 이만 원 언저리에 자리하고 있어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전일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단기 지지선은 일만 구천팔백 원 이만 원 구간, 단기 저항선은 오늘 형성된 고점인 이만 삼백 원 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주가가 이중바닥 형태로 저점을 높이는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만약 내일 시가가 이만 원 위에서 형성되고 종가까지 유지해준다면 단기 추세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만 구천팔백 원 아래로 종가 마감 시 추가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오늘 이 주가 움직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뉴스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사이에 몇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요. 해외 학회에서 중간 결과를 곧 발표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에이치엘 삼십육 가상이 긍정적인 데이터를 확보했다는 미확인 루머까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한층 개선된 모습입니다. 한 외신에서 한올바이오파마가 글로벌 제약사와 추가 기술 이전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시장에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으며 이에 따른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외국인이 어제부터 한올바이오파마 주식을 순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대체로 보유 물량을 유지하거나 일부 매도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바이오 섹터 전반의 투자 심리가 살아나면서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라고 분석됩니다. 결국 오늘 장중에는 임상 기대감과 기술 이전 루머에 힘입어 매수세가 형성되었고 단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종가까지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내일도 이 뉴스들의 추가 확인 여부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니 뉴스 체크를 게을리하지 마셔야 합니다. 긍정적인 중간 결과 발표 가능성이 높아지면 시장의 기대 심리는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도 이 뉴스들의 추가 확인 여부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니 단기 이평선 위로 주가가 안착한다면 이만 삼백 원을 돌파 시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증시가 위험 선호 심리를 회복하면서 바이오 섹터에도 자금이 흘러들어오는 추세입니다. 다만 금리 변동성이나 경기 지표 발표 등 매크로 변수에 따라 유동성이 급격히 바뀔 수 있다는 점은 상기하셔야 합니다. 만약 오늘 종가인 이만 이백 원 부근을 잘 지켜준다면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 수도 있으며 일만 구천팔백 원 아래로 이탈한다면 재차 하락 조정을 받을 수 있으므로 손절 라인과 분할 매수 전략을 미리 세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한올바이오파마의 주가 흐름과 임상 발표 기대감을 살펴봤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단기 상승 추세 전환 시도, 하지만 변동성 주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 시에는 심리적 안정을 위해 손절 라인을 꼭 지키시고 분산 투자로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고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